정말 기가 막힙니다. 타이밍이 이리도 절묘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개인정보가 암흑의 시장에서 대규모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 배후에는 국내 최대 이커머스 기업 쿠팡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해킹 사고로 인해 수백만 명의 정보가 무방비로 노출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이 유출된 정보가 우리의 삶을 덮칠 2차 피해, 바로 보이스피싱과 사기 범죄로 이어질 것이라는 명백하고 현실적인 경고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기업의 책임만을 묻고 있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긴급 조치와 생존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은 그 절박한 필요성에서 출발합니다. 먼저 이번 사건의 규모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언론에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만 무려 3,370만 명분의 이름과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등이 탈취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치를 훨씬 넘어섭니다. 이는 국내 성인 경제활동 인구의 75%에 달하는 수치이며 사실상 대한민국에서 온라인 경제활동을 하는 거의 모든 사람의 핵심 정보가 한순간에 털렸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년에 SKT 정보 유출 사고 당시 2,500만 건이었던 피해 규모를 800만 건 이상 뛰어넘는 대한민국 정보 유출 역사상 역대급 규모의 대재앙입니다. 이 엄청난 수치는 바로 당신의 가족, 친구, 그리고 당신 자신의 정보가 이미 세상에 공개되었다는 냉혹한 현실을 반영하며 피해자들의 불안감은 공황 상태에 가깝게 치솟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피해자 중에는 정보 유출에 취약한 고령층이나 디지털 취약계층도 다수 포함되어 있어 사회 전체의 피해 규모는 겉으로 드러난 수치를 넘어설 수 있다는 암울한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의 질과 사회적 신뢰를 동시에 파괴하는 사건입니다. 더 큰 문제는 유출된 정보의 민감성입니다. 해킹된 정보에는 단순히 이름과 번호뿐만 아니라 배송에 필수적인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공동주택 거주 고객들이 입력했던 공동현관 비밀번호와 해외 직구 시 필수적으로 입력하는 개인 통관 번호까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크게 제기됩니다. 이 정보는 단순히 택배를 받는 용도를 넘어섭니다. 해커가 이처럼 개인의 거주지와 신분 확인 정보를 모두 수집하여 주거 침입, 대출 사기, 혹은 신분 도용 같은 2차 범죄에 악용했던 전례는 이미 다수 존재합니다. 이름, 번호, 그리고 당신이 사는 곳의 입구 비밀번호까지 범죄의 손아귀에 넘어갔을 가능성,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껴야 할 공포의 실체입니다.
이처럼 정교하게 결합된 정보는 범죄 조직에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고객 명단이자 최적의 공격 도구가 됩니다. 더욱이 통관 번호 유출은 관세법 위반 소지까지 있어 단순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을 넘어선 국가적 보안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국제범죄 조직이 이 정보를 활용하여 밀수나 대규모 사기에 이용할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늑장 인지 문제와 모니터링 부재, 기술적 분석과 법적 책임 논의. 이 사고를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기업의 무책임하고 늑장 대응입니다. 해킹 사건이 최초로 발생한 시점은 6월 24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쿠팡 측이 이를 인지하고 관계기관에 신고한 것은 무려 5개월이 지난 11월 18일이었습니다. 이 5개월의 공백 동안 해커들은 충분한 시간을 벌었고 유출된 정보를 활용한 범죄를 계획했습니다. 수많은 소비자는 자신의 정보가 유출된 사실조차 모른 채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었습니다. 이 장기간의 늑장 인지는 쿠팡의 내부 보안 시스템, 특히 침입 탐지 시스템 IDS나 데이터 유출 방지 DLP 체계가 사실상 작동하지 않았다는 심각한 방증입니다. 대량의 데이터가 외부로 빠져나갈 때 트래픽 경고가 울리지 않았다는 것은 보안 책임자들의 직무유기나 시스템의 근본적인 결함을 시사합니다. 전문가들은 최소한의 보안 감시 체계조차 갖추지 못한 기업의 안일함이 초래한 결과라고 진단합니다. 인지 과정에서의 혼란 역시 신뢰를 완전히 상실하게 만듭니다. 초기 쿠팡 측은 4,500개의 계정만이 해킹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전면적인 조사 끝에 그 규모는 3,370만 건이라는 엄청난 숫자로 불어났습니다. 이처럼 정보량이 급증한 배경을 분석하면 해킹이 단발성 사고가 아닌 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 은밀하고 대량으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업은 왜 초기에 정보를 축소 발표하려 했는지, 대규모 정보 탈취 과정에서 왜 트래픽 모니터링이 실패했는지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단순한 사과를 넘어 정보 유출의 경위와 기업의 내부 보안 프로세스 실패에 대한 철저한 진실 규명을 요구하고 있으면 쿠팡에 대한 여론의 분노와 신뢰 상실은 돌이키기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소비자의 알 권리와 정보 주권을 심각하게 침해한 행위에 대한 법적 책임 추궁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쿠팡은 결제 정보와 로그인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반복해서 주장하며 고객들을 안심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주장에 대해 단호하게 반박합니다. 고객의 이름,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심지어 공동현관 비밀번호까지 나갔다면 이는 이미 개인의 사적인 생활 공간에 대한 정보가 해커에게 완전히 노출된 것입니다. 탈취된 정보는 피싱 조직이 당신의 최근 주문 내역이나 특정 배송지 주소를 언급하며 접근할 수 있는 정교한 맞춤형 미끼로 기능합니다.
단순한 결제 정보가 나가지 않았다고 안전하다는 말은 2차 피해의 위협을 애써 축소하려는 무책임한 발언이며 국민들은 자신의 일상이 이미 침해당했음을 인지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유출된 정보만으로도 명의도용을 통한 대출 사기, 타인 사칭, 그리고 텔레뱅킹 정보 탈취 등 광범위한 금융 피해가 충분히 발생 가능합니다. 특히 유출된 이메일 주소를 통한 스팸 계정 등록이나 봇, 로봇 공격 등 사이버 공간에서의 추가 피해도 예상됩니다. 이제 가장 무서운 현실, 즉 2차 피해의 현실화 시나리오를 직시해야 합니다. 유출된 개인정보는 보이스피싱 조직에 최적화된 공격 도구이자 상세 매뉴얼이 됩니다. 해커들은 이 정보를 이용해 피해자의 이름, 주소, 심지어 구매 내역을 알고 있는 것처럼 가장하여 접근할 것입니다. 최근 주문하신 상품의 배송 주소가 오류가 났다. 관세청에서 개인 통관 번호 관련 확인 전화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쓰레기 무단 투기 과태료가 부과되었다 등 현실과 교묘하게 섞인 사기 문자나 전화가 곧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이러한 스피어 피싱은 일반적인 사기보다 훨씬 높은 성공률을 보이며 최근에는 AI 음성 변조 기술까지 결합하여 지인을 사칭하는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이 만들어낸 가짜 음성으로 자녀나 부모로 사칭해 송금을 요구하는 딥페이크 보이스피싱까지 염두에 두어야 할 시점입니다. 범죄의 시간성과 신속 대응의 중요성, 골든타임의 개념. 보이스피싱 범죄의 특징은 신속성에 있습니다. 경찰청은 보이스피싱 범죄의 약 75%가 피해자가 미끼 문자나 전화를 받은 후 24시간 이내에 발생한다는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피해자가 의심할 틈을 주지 않고 모든 과정을 초스피드로 진행하여 금전을 갈취합니다. 우리는 지금 시간과 싸움에 놓여 있으며 24시간 이내에 발생할 수 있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최대한 빨리 범죄에 이용되는 전화번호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일과 다름없습니다. 이 24시간을 피싱 범죄의 골든타임으로 인식하고 정부와 통신망이 함께 작동하는 즉각적인 대응 시스템을 가동해야 합니다. 긴급 방어막의 필요성 및 기능 도입 배경, 민관 협력의 의의. 기업의 늑장 대응과 무책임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다행히 정부와 통신사 그리고 삼성전자는 비상대책으로 보이스피싱 범죄 이용 번호 10분 이내 긴급 차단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이 제도는 현 시점에서 우리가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실질적인 방어막입니다. 이 시스템은 범죄 피해자의 신고를 바탕으로 한 초광역적 대응 시스템이며 2차 피해를 막기 위한 최종 방어선이 개인의 휴대전화에 구축된 것입니다. 이는 민간 기업인 통신사와 제조사, 그리고 경찰청이 협력하여 만든 범죄 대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면 국민 안전을 위한 기술적 개입의 모범 사례로 평가됩니다.
대응책 소개와 조건, 시스템의 기술적 조건 및 UI. 이 방어책은 현재 삼성 휴대폰 사용자들에게만 우선으로 제공되는 특화 기능입니다. 성과에 따라 월 50에서 100만 원 이상 가능. 근로 의욕이 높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삼성전자와 국내 통신 3사의 협력으로 탄생한 간편 제보 서비스입니다. 이 기능은 악성 전화번호를 10분 이내에 통신망에서 차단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삼성폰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휴대폰이 One UI 7.0 이상 버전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버전은 시스템 구조상 범죄 신고 기능의 통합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설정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 순서로 들어가 버전을 확인하십시오. 만약 버전이 낮다면 즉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 소프트웨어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신고 버튼이 사용자 인터페이스 UI에 나타나 활성화됩니다. 이것이 10분 차단 기능 사용의 첫 번째이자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문자 간편 제보 시연 및 작동 원리 심화, 자동 인식 시스템. 문자 간편 제보 기능을 설명합니다. 연락처에 저장되지 않은 번호에서 의심스러운 문자가 도착하면 메시지 창 하단에 자동으로 메시지 신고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기능은 문자 내용 분석을 통해 피싱 의심 문자에 대해 더 빠르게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고 피싱으로 신고를 선택하십시오. 신고가 접수되면 해당 번호와 내용이 즉시 경찰청 통합대응센터로 전송되며 데이터 분석을 거쳐 10분 이내에 통신사망에서 긴급 차단됩니다. 문자의 경우 저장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전화번호에 대해 신고가 가능합니다. 통신사 구분 없이 신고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 기능의 강력한 장점입니다. 단 한 번의 터치로 수많은 사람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전화 간편 제보 시연 및 작동 원리 심화, 통화 녹음의 역할. 다음은 전화 간편 제보입니다. 연락처에 저장되지 않은 번호에서 전화가 걸려올 때 화면에 신고 버튼이 나타납니다. 피싱으로 신고를 누르면 내 번호, 발신자 번호, 그리고 통화 녹음 파일까지 경찰청으로 전송됩니다. 범죄자들의 목소리까지 증거로 확보하는 강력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해당 번호는 내 휴대폰에서 차단되며 경찰청은 전송된 녹음 파일을 분석하여 음성 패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다른 피해를 막는 데 활용합니다. 피해자가 증거를 확보할 필요 없이 시스템이 모든 것을 처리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단, 전화의 경우 사용자 연락처에 저장되지 않은 번호만 신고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폰 및 구형 기종 대책, 자가 방어 전략의 다각화. 삼성폰에 긴급 제보 기능이 없는 아이폰 사용자나 원 UI 7.0 이하의 구형 기종 사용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들에게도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경찰청에서 제공하는 피싱 방지 앱이나 후후 같은 신뢰도 높은 스팸 차단 앱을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둘째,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나 이메일에 포함된 링크는 절대로 클릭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배송 오류나 과태료 명목의 문자를 받았다면 반드시 해당 기관의 공식 대표 번호로 직접 전화하여 확인하는 교차 검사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절대 문자 속 번호로 전화하지 마십시오. 또한 아이폰에 알 수 없는 발신자 음소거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도 하나의 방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통신사의 보이스피싱 번호 차단 서비스를 별도로 요청하여 통신망 단에서 차단하는 조치도 필요합니다. 오인신고 방지 시스템의 안정성, 기술적 신뢰도 강화. 혹시라도 정상적인 전화번호가 잘못 신고되어 차단될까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은 이 우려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긴급 차단 시스템은 접수된 신고를 기반으로 하지만 일정 기준을 충족한 번호만 차단하며 경찰청의 수기 검토 과정을 거칩니다. 또한 시스템은 이미 화이트리스트, 정상 번호 목록을 관리하고 있고 향후 AI를 도입하여 신고 패턴을 종합적으로 분석함으로써 오인 차단 가능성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AI는 신고 횟수, 동일 패턴, 통화 시간, 그리고 음성 패턴의 비정상성 등을 복합적으로 분석하여 판단의 정확도를 높일 것입니다. 안심하고 의심스러운 번호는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 차단된 경우를 대비해 해제 요청 전화번호 02-3150-1701도 안내되고 있습니다. 유출 피해자 행동 매뉴얼, 금융 보안 강화 및 습관 교정. 마지막으로 이미 정보가 유출된 모든 시청자가 취해야 할 필수 조치입니다. 첫째, 쿠팡뿐 아니라 쿠팡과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했던 모든 사이트의 비밀번호를 즉시 그리고 완전히 다르게 변경하십시오. 동일 비밀번호 사용은 가장 위험한 보안 습관입니다. 둘째, 공인인증서와 OTP를 재설정하여 금융 보안을 강화해야 합니다. 셋째, 금융감독원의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나 금융주소 일괄 변경 서비스 등을 활용해 본인 명의로 개설된 계좌나 대출, 연락처 정보가 이상 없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본인 모르게 개설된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확인하고 낮추는 조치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금융 안전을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이 정보 유출 시대의 생존법입니다.
2단계 인증, Two-Factor Authentication 설정을 모든 주요 계정에 적용하는 것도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최종 결론. 이번 쿠팡 사태는 단순한 기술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개인정보 보안 체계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이며 기업의 책임 회피와 늑장 대응 속에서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준엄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기업의 책임 규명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안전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안내된 삼성폰 간편 제보 기능을 즉시 설정하십시오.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의 모든 가족과 지인에게 빠짐없이 공유하여 2차 피해를 막는 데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 비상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침착함과 즉각적인 행동입니다. 안전한 일상을 지켜내기 위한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창에 답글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인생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